안녕하세요. 가신티비 유재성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폼페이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가보도록 할까요? 포르투나 거리라고 불리는 거리입니다. 예, 이 거리 역시도 로마에서 상당히 부유했던 사람들이 별장으로 지어놓고 그리고 많은 마차들이 다녔던 장소입니다. 바닥을 보시면 역시 마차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 포르투나 거리와 저 뒤쪽으로 베수비오 화산이 멋지게 펼쳐져 있는 그 길, 지금은 못 가게 막아놨지만 이 길에도 역시 지금 현재는 뭐 칼리큘라의 개선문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개선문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개선문만이 아니라 이것 역시도 물을 공급하는 수도관을 가지고 있는 수압 조절 타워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벽돌 안으로 보게 되면 그 안쪽으로 수도관이 살짝 보이고 있는데 이 수도관의 형태가 이곳에 물을 공급했던 그리고 수압을 조절했던 그런 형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폼페이의 수많은 어, 별장식 집 중에서 이 집의 이름은 카사 델 포에타 트라지코, 번역하면 비극신의 집이라고 붙여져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비극신의 집에는 그것 말고도 지금 유리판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네. 옆쪽에서 한번 볼까요? 네. 개 한 마리가 보이고요. 까베까넴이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까베라는 말은 조심이라는 뜻이고요. 까넴이라는 말은 개라는 뜻이에요. 개조심이라고 써 있는 겁니다. 네, 이쪽이 좀 더 잘 보이네요. 까베까넴, 개조심. 우리 집은 이렇게 바로 사나운 개가 있으니 조심해라 라는 재미난 형태를 볼 수 있죠. 이천 년 전의 집인데 참 이런 재밌는 문화도 만날 수 있는 데가 폼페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panetteria, 빵집, panificio라고 하는 데가 문을 닫았는데 그중에 한 곳이 바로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 여행을 하거나 이렇게 오시게 되면서 제가 손님들에게 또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음식을 장만하시는 흔히 말하는 우리 어머님들에게 아니면 뭐 누님들에게 물어봅니다. 여행 나오면 뭐가 제일 좋아요? 뭐 여러 가지가 제일 좋지만 요리 안 해서요, 설거지 안 해서요예요. 여기는 로마 시대 때 휴양도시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휴양지까지 와서 여기서 요리를 해먹는 문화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그게 그렇게 많이 발달되지 않고요. 오히려 발달된 건 외식 산업의 문화입니다. 역시 여기서는 외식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은요, 맷돌입니다. 예. 사실은 지금 사용해도 될 만큼의 맷돌 시스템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절구통은 아니고요. 대신에 완전체는 어, 요즘 유아인 씨가 다시 또 나온 산에서 또 나오게 되는데, 네, 어이가 없네. 네, 맷돌의 손잡이.
또는 어처구니 이런 얘기를 쓰게 되죠. 지금 보면 여기에 맷돌의 손잡이로 되어 있는 나무가 이쪽과 반대편에 연결돼 있고, 그리고 말이 아니면 당나귀가 달구지를 끌듯 사람이 바로 힘껏 밀듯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밀어내게 됩니다. 말이 달구지를 끌거나 힘센 사람이 밀거나 당나귀 끌게 돼서 빙빙빙빙 이 돌을 돌리게 되면, 곡식을 집어넣고 돌리게 되면 이 밑으로 당연히 곡식 가루들이 떨어지게 돼요. 여기는 되게 바로 촉감이 거칠거칠합니다. 근데 여기는 밋밋해요. 하도 많이 돌려서. 그래서 곡식 가루들이 떨어지면 이 가루들을 모아다가 그것에 반죽을 해서 빵을 구워내게 되는데 그 빵 화덕이 이 뒤에 있어요. 놀라운 건 지금도 제가 오늘 뭐 그 영상을 언제쯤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저희가 나폴리에 가서 정말 맛있는 피자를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 배가 약간 좀 피자를 많이 먹어서 양해 바랍니다. 근데 이런 화덕에서 구워내게 되거든요. 이천 년 전의 화덕과 지금 나폴리에서 바로 오래전부터 만들고 있는 화덕이 동일하다는 사실. 이것 역시도 하나의 문화가 발달되면 또 그걸 그냥 계속 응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구워내게 되는데, 어, 이 얘기는 나중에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탈리아에서 제일 먼저 토마토를 재배했던 땅이 캄파니아, 나폴리를 중심으로입니다. 그리고 밀농사 중에서 제일 좋은 지역이 이탈리아에서 두 지역이에요. 하나가 시칠리아, 하나가 나폴리입니다. 로마인들에도 이 캄파니아 주는요, 상당히 비옥한 땅으로 알려져 있어요. 밀농사가 제일 잘 되고 밀 수확량이 가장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밀을 가지고 그들이 먹기 시작했던 것들, 그게 지금의 피자의 원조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피자가 지금과 똑같이 생겼어요. 동그랗고 여덟 조각이 나눠져 있습니다. 대신에 치즈를 쓰지 않고 토마토 소스를 쓰지 않은 채로 먹는, 현재 이탈리아는 그런 피자를 피자 비앙카 혹은 포카차라고 부릅니다. 포카차니까 떠올라요. 얘기는 하지 말까요? 고대 로마인들이 제일 많이 썼었던 재료 중에 대리석도 있고 시멘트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가장 고가의 건축 재료는요, 놀랍게도 벽돌입니다. 지금은 대리석이 훨씬 더 비싸죠. 그 당시에는 벽돌을 굽고 이것을 또 이동하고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이, 제반 비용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벽돌을 많이 쓴 건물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는데, 벽돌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그 당시에 돈이 많이 들어갔던, 심혈을 기울였던, 그리고 중요했던 건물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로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바로 포로인데, 포로는 수많은 벽돌들이 제일 많이 건축 재료로 들어갔던 공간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수많은 돌들은 돈이 어디서 났을까요? 음, 기부자들의 기부금 때문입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주.
지금 보면 여기에 이런 글씨들이 그 당시에 포로라는 공간을 지을 때 사용했었던 돈의 출처들입니다. 돈은 낼게, 대신에 내 이름은 남겨줘 라고 그 귀족들은 본인의 이름들을 남기는 대가로 돈을 내서 이 포로라는 공간이 조성됐던 거죠. 저 멀리 베수비아산이 보이죠? 지금이나 되게 멋있다, 아 저게 베수비아산이구나 라고 하지만 터질 당시에 그들은 막상 저것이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내가 있는 이곳으로 날아드는을 상상한다면 그들의 공포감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가슴 아픕니다. 이 켄타우로스 청동 조각상은 로마 시대 유물이나 아니면 폼페이에 있었던 유물은 아닙니다. 이 조각상은 천구백구십사 년도 이고르 미토라이라고 불리는 아버지가 네, 폴란드, 어머니가 프랑스 국적의 현대 조형 작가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그가 생을 마감하게 되고요. 생 마감 뒤 네, 그를 위한 특별전을 폼페이에서 일 년 동안 했었었는데 그때 대다수의 작품들 돌려줬다가 지금 돌려주지 않았던 작품 일부가 남아있는 거예요. 비아 델 아폰단자, 아폰단자 거리, 풍요의 거리, 번화 거리, 네, 가장 많은 사람들이 네, 통행을 했던 거리. 느낌이 조금 오죠. 음. 칠월달이면 사실은 관광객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다녀서 이렇게 도로를 제대로 볼 수 없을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도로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 그리고 이런 공간 공간에 보면 대리석 판으로 뭔가 붙어 있어요. 알리지, 네, regio, 지역, 구역, 아이엔에스, insula, 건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팔 구역, 팔 지역의 세 번째 건물이라고 돼 있는데 그 당시 집 주소가 아니고 얘기했던 대로 주세페 피오렐리라는 이 학자에 의해서 총 이 지역이 아홉 구의 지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바뀔 때 그가 명명했던 임의적으로 나눠놨던 발굴 당시의 번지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발굴을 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죠. 자, 포로 공간을 보게 되면 이 바닥에 대리석들이 오리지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만히 보시게 되면 지금 베수비오 화산자락으로 향하는 이 포로가 위로 살짝 경사면이 되어 있고요. 제가 서 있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이 자리는 경사진면의 아래쪽입니다. 야외 공간이다 보니 빗물이 계속 하염없이 내리는 계절이 된다 하더라도 결코 그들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빗물은 제가 서 있는 곳으로 모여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정면 앞에 있는 제우스의 신전 쪽이 살짝 지대가 높습니다. 그러면 빗물이 쭉 하고 모이게 되면 제 뒤쪽으로 그 빗물이 흘러들게 되고요. 빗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배수로를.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얘기인즉슨 이 포로라는 광장을 만들 때 미리 제일 먼저 설계했던 건 뭘까요? 하수도입니다. 빗물이 빠져나갈 공간을, 그리고 외부에 바로 이런 오, 오폐수가 빠져나갈 것을 먼저 만들고, 그리고 그 위에 도로와 그리고 그 위에 광장과 그리고 그 위에 건물들을 짓기 시작했다는 거죠. 철저하게 계획성으로 지어진 도시였습니다. 자, 여기는 바실리카라고 불리는 공간입니다. 음. 현재 바실리카는 로마에서는 성당이란 말로 대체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로마 시대 때부터 바실리카가 있었어요. 자, 벽돌이 상당히 고가의 돈이 들어가는 건 사실입니다만 보기에는 그렇게 썩 아름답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로마인들은 벽돌로 내장재를 만들고 그 사이에 cementum이라고 하는 시멘트의 재질로 접착 성분을 써요. 그리고 그 벽돌을 안 보이도록 시멘트를 초벌질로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그 뒤에 다시 석회석으로 벽을 또 코팅하게 됩니다. 다 굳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이 굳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통대리석인 듯 보여주는 효과를 줄 수 있죠. 안은 견고하게 벽돌로, 시멘트로 초벌질, 겉에는 마감재를 다시 석회석으로 하게 되면 보기에도 아름답고 훨씬 더 견고한 형태. 이런 식으로 로마인들은 건물을 쌓아나갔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날카로운 뭔가로 파들고 파들고 파들어가게 되면 시멘트가 제일 먼저 나오게 되고요. 시멘트를 더 파헤쳐 들어가면 안에 벽돌 재질로 보여지게 돼요. 벽돌이 한 장이 무너져도 다 무너지진 않거든요. 자, 바실리카 공간입니다. 포르타 마리나라는 길 쪽으로 오게 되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메인되는 도로가 이 도로입니다. 이 도로 들어오자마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줬던 대로 차도와 인도가 구분되어 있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지만, 또 하나가 가운데 도로가 살짝 움푹 우뚝 솟아 있어요. 비가 양옆으로 갈라지기 위함이죠. 그런데 지금 거대한 돌 사이에 작은 돌들이 꼽혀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돌들이 로마인들이 의도적으로 꼽아놨던 돌들인데 야광돌, 채광돌입니다. 빛을 반사시켜서 반짝반짝하고 빛이 반사되는데, 이유인즉슨 밤에 마부가 말을 타고 오거나 소를 끄는 달구지가 만약에 이곳에 오게 된다고 한다면 어두운 밤길에는 인도로 잘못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야광돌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통해서 이곳이 차도임을 보여주기 위함이죠. 지금 여러분들 차선 깔 때 어떻게 깔아요? 일반적인 페인트로 깔지 않죠. 자동차의 라이트 빛이나 가로등의 빛을 반사시키는 재질로 페인트를 깔게 돼야 야간에도 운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이천 년 전부터 밤에 운전하는 운전자들을 위한 돌들을 차선처럼 깔아놓은 형태를 또 만날 수 있는 데가 이 폼페이의 도로입니다.
그 외에 뭐 포로 설명도 사실 남겨뒀고 바실리카 설명도 남겨뒀고 다른 설명도 남겨뒀습니다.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다 설명해드리고 싶죠. 그런데 그러면 저는 뭘 먹고 살까요? 이쯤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폼페이라는 곳을 돌아보면서 현재 코로나 이후에 공개하고 있는 폼페이를 어느 정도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했습니다. 네. 몇 부작으로 이 영상이 편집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끝까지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저는 그곳이 어디든 또 달려와서 이런 역사적인 얘기부터 시작해서 로마 그리고 이탈리아의 숨겨진 얘기들을 마음껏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